안녕하세요. 희망이 가득하신 여러분. 여름이 벌써 오고 있습니다. 봄에 농부들이 논에 씨를 뿌리듯이 우리도 한여름이 오고 있는 이 계절에 내 몸에 정성을 다하고 건강을 잘 챙겨서 실천하는 한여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름이라고 얼음을 벌컥벌컥 드시면 안 돼요. 배를 막 내놓고 다니는 이런 것도 안 됩니다. 한여름이라고 해서 함부로 하시게 되면 멋진 가을이 왔을 때 추수할 수 있는 그런 오곡백과가 풍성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여름에 농부가 정성을 다해서 논을 가꾸고 열매를 가꾸듯이 우리도 한여름에 내 몸에 정성을 다하는 멋진 여름, 건강한 여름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관리 혈자리 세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은 왜 오는 걸까요? 맞아요. 소화라고 생각하면 벌써 가슴에 탁 막히는 분이 계세요. 음식만 생각하면 가슴이 탁 막혀서 소화가 안 되는 분들 계시는데요. 가장 큰 원인은 신경성이죠. 스트레스 받으면 움츠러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기혈순환, 몸의 순환이 안 됨으로 해서 임맥이 막히고 가슴이 막히면서 소화 장애가 올 수 있는데요. 스트레스가 가장 큰 적인데 적당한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활력을 주고 동기부여를 주기 때문에 적당한 스트레스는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과도한 스트레스, 또 잘못된 식습관, 너무 바빠서 식사를 거르거나 또 불량식품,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먹음으로 해서 우리 몸에 이상 반응이 올 수도 있어요. 위에서는 우리 몸은 좋은 영양소를 원하는데 이 내장 기능들이 스트레스 받는 음식을 먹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음으로 해서 너무 과도한 내장 기능의 활동 때문에 위장에 장애가 올 수 있겠지요. 그래서 위에서 하는 기능, 운동 기능, 저장 기능, 소독 기능 같은 이런 기능들을 위에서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일부는 분비하거나 흡수하는 이런 기능조차도 위에서 해낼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 속에 있는 근육 운동을 통해서 섞이고 주무르고 잘게 부숴내서 죽처럼 만들어내는 그 기능을 위에서 하고 있는데요. 이 영양분들을 이렇게 일시적으로 갖고 있다가 십이지장 쪽으로 조금 조금씩 밀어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를 소화 흡수될 수 있도록 위에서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소화 흡수할 때 위액이라고 하는 강산성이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강산성이 더 강산성이 되어서 새벽이면 식물이 목을 타고 이렇게 넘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속이 쓰려서 괴로움을 호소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이렇게 역류성 식도염과 위염은 다른데, 위염은 가슴 가운데 명치 쪽으로 아프고 쓰리고 애린 그런 증상을 느끼고, 위장의 운동 기능 저하 때문에 이런 증상을 느끼게 되지요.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경우는 목구멍에 뭐가 걸린 것처럼 이렇게 불편하고 힘이 듭니다. 그리고 목구멍으로 뭔가 신물 같은 게 이렇게 올라오기도 하지요. 그리고 음식물이, 소화 안 된 음식물이 입으로 올라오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내용물이 위산이나 식도 내로 역류되어서 이렇게 위장에서 올라오는 모든 조직들이 손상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걸 반복하다 보면 이 보이지 않는 내장 기능, 이렇게 손상되는 그런 기능들이 점점 많아지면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그죠? 이렇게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으로 인해서 위장 장애를 많이 느끼시는 분들, 괴로운 분들, 우리 아마 현대인을 살아가시는 분들 중에서 위가 아프지 않다고 소화가 안 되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명꼴에 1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도 들어요. 그리고 우리 몸에 신체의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건 위장, 비장의 문제가 굉장히 대부분이기 때문에 우선 위장, 위염, 역류성 식도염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우리 혈자리 세 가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부터 이 세 가지 혈자리 꾸준하게 관리를 해보세요. 그러면 몸의 순환이 활성화되시는 걸 여러분들 느끼시고 다른 장기들조차도 건강해지는 것을 여러분들 느끼시게 되실 거예요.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혈자리 첫 번째로는 임맥혈인 중완혈자리가 있습니다. 중완혈자리 위치는 이 배꼽과 이 명치 가운데에서 2분의 1 내려온 요 곳인데요. 배꼽에서부터 4개의 손가락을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 중완혈자리 이렇게 잡히죠? 이 중완혈자리를 이렇게 꾹 눌러서 이 맥박이, 제가 맥박이 좀 많이 뛰는데요. 여러분들 맥박도 한번 느껴보세요. 이 중완혈자리 가볍게 깊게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 맥박 소리가 부드럽게 나는지 아니면 요동치면서 이렇게 맥박이 뛰는지, 빨리 뛰고 요동치면서 뛰고 너무 심하게 맥박이 뛰는 분들은 위장장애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에 이 부드럽게 맥박이 뛸 수 있도록 여러분들 중완혈자리 관리하셔야 돼요. 중완혈을 누르면서 허리 돌리기를 한번 같이 해보세요.
위염, 역류성 식도염, 위통, 구역질하고 마구 토할 때, 헛배가 불러올 때, 소화불량, 복막염, 위경련, 위궤양, 위하수, 만성장염, 이질 등의 소화기 질환에 잘 듣습니다. 그래서 주먹으로 이렇게 중완혈 자리를 이렇게 두들겨 주셔도 돼요. 자, 중완혈 자리를 꾹 누르고 혈자리를 누르면서 가만히 누르지 마시고 몸을 어떻게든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경혈을 누르면서 피가 고여있던 혈액이 몸속으로 퍼지고 몸에 있는 경혈, 경락을 통해서 몸으로 확 혈이 퍼지면서 더욱더 빠르게 몸이 좋아지시는 것을 느끼시게 되실 거예요. 위염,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두 번째 혈자리로는 족양명 위경인 족삼리 혈자리가 있습니다. 족삼리 혈자리 매우 중요하죠. 응급처치혈로 매우 뛰어난 혈자리니까 족삼리 혈자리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언제 어느 때나 관리해 보세요. 특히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은 매우 중요한 자리니까 족삼리 혈자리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관리해 보세요. 족삼리 혈자리 위치 어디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족삼리 혈자리를 이렇게 관리해 보세요. 족삼리 혈자리는 이렇게 슬개골에서 네 번째 이렇게 내려오시면 이렇게 족삼리혈이 있는데요. 정강이뼈 바깥쪽으로 이렇게 족삼리혈이 있습니다. 이렇게 손가락을 접어서 꾹꾹 두들겨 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족삼리혈을 꾹 누른 다음에 발가락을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해보시는 거예요. 두들겨 주세요. 족삼리혈의 효능으로는 소화기 간장, 호흡기, 눈, 심장, 소화불량, 위경련, 설사, 변비, 눈병, 구내염, 하지궐냉, 하지마비, 좌골신경통, 동맥경화증, 폐결핵, 후각장애, 혈뇨, 당뇨병, 장염, 위염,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혈자리 세 번째로는 족태음 비경인 지기혈자리가 있습니다. 소화 기능을 돕는 아주 매우 중요한 경혈 자리이지요. 지기혈자리 어딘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복사뼈에서 지기혈자리는 복사뼈 이렇게 튀어나왔죠. 그 다음에 정강이뼈 아래에서 3분의 1 정도 지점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기혈자리인데요. 이 지기혈자리는 소화를 담당하고 있는 혈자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발가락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하면서 지기혈자리를 꼭 눌러주세요. 지기혈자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손가락을 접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셔도 돼요. 지기혈자리 만져보면 우리 뼈에 웅덩이가 있듯이 살짝 웅덩이가 쏙 들어간 느낌이 있을 거예요. 이 지기혈자리만 눌러도 와, 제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가슴이 시원하다. 그러죠? 여러분들도 시원하죠? 이렇게 내 몸을 내가 스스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기혈의 효능으로는 대퇴부 신경통, 하체마비, 무릎 관절염, 다리 신경통, 요통, 정력 감퇴, 자궁출혈, 소변분리, 대장염이나 급성 위염, 위경련, 위상가다, 소화불량, 식욕 저하에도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지기혈 자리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두들겨 주셔도 돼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소화가 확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 갖고 계신 거죠? 이렇게 세 가지 혈자리 위장장애 있기 전에 미리미리 습관화 하시면 매우 좋겠어요. 자, 앉아서 일을 하시거나 서서 일을 하시거나 누워 있으실 때에도 이 족삼리 혈자리, 지기혈자리, 중완혈자리 이렇게 세 가지만 늘 기억하고 계시다가 관심 있게 자극을 주시고 마사지를 해주신다면 그날 하루도 행복해지고 그 다음 날도 소화 기능에 문제가 발생이 되지 않겠죠? 활기차게 이렇게 하루하루 매일 행복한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